오늘은 제가 2019년도 요쯤에 아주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인기를 끌었던 SUV를 준비했는데요. 신차 보증까지 다 가지고 정말 저렴한 가격에 좋은 등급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기아의 셀토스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대에 나와 있는 키로수까지도 좋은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얼마에 나와 있냐면 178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뭐 셀토스 차량을 좀 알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1600만 원, 1500만 원대에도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셀토스 차량을 트렌디 등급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깡통이란 말이죠. 근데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 기준, 무사고 차량 기준, 엔진 미션 하체에 누유는 당연히 없어요. 누유가 있어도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내부에서는 통풍 시트까지 가져가실 수가 있는 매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셀토스 차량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차량이고 기아에서 간만에 소형 SUV 잘 만들었다라는 평을 너무나 많이 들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 저렴하게 좋은 등급 나와 있을 때 찾고 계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쪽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이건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게 하나 있는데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앞쪽 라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전방 감지기까지 물론 가지고 있고요. 진짜 별건 아닌데 이쪽에 작은 돌팀, 플라스틱 부분이거든요. 이쪽에 작은 돌팀, 근데 신경은 전혀 안 쓰실 거예요. 이 정도만 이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60%가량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끝쪽에만 아쉬운 스크래치 살짝 들어가 있죠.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전체적으로 외판부 상태 봤을 때 쥐색 바디라서 스크래치가 크게 티가 나지는 않아요. 그래도 제가 짚어드리면 문콕 흔적, 여기에 진짜 작은 거 하나, 요거는 화면에 안 담길 것 같아요. 요쪽에 하나 있고요. 요쪽에도 문콕 흔적 작은 거 하나, 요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썬팅지 들뜨거나 한 부분 없고, 요 썬팅지는 또 레이노 썬팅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개인이 운행하던 차량은 이런 거를 조금 좋게 가져갈 수가 있죠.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50%가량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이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살짝 있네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 쭉 넘어오시게 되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레이노 썬팅지가 들어가 있어요. 요것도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먼저 보여드리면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뭐 폴딩했을 때는 솔직히 차박은 무리일 것 같아요. 여성분이면 가능하겠지만 남성분은 조금 무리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수납적으로 봤을 때는 전혀 상관이 없겠죠. 커다란 수납 공간 자랑하고 있고 아래쪽까지도 추가적으로 수납 공간 다 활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쪽도 한번 볼게요. 당연히 정품 인포메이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전방 감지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었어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네, 요거는 아쉽게도 요쪽에 문콕 흔적 보여지고요. 요쪽에도 문콕 흔적. 외판부에 커다란 스크래치나 커다란 dent가 있는 건 아닌데 문콕 흔적 정도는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짚어드린 부분에 문콕 흔적이 조금 보여진다. 요 정도는 참고해 주시고요. 2열로 탑승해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2열에 탑승을 하고 있고요. 2열에서는 크게 보여드릴 옵션은 없어요. 전체적인 상태 정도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은데 일단 가죽 컨디션 보시면 굉장히 깔끔한 거 보여주실 거고, 아래쪽 보게 되면 코일 매트로 전부 다 변경을 해놨고, 이게 요즘 차들은 진짜 좋은 게 요런 부분, 이런 스피커 모양까지도 요렇게 다 내놔서 디자인적으로 너무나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천장에 커다란 오염, 전체적으로 뭐 커다란 오염이 보여진다든지 앞쪽에 발길질 흔적이 있다든지 안쪽에서 봤을 때 썬팅지가 들떴다든지 이런 부분 전혀 없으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2열 폴딩한 거 한번 보게 되면 자, 이렇게 아주 쉽게 폴딩이 됩니다. 그리고 공간도 굉장히 넉넉할 것 같아요. 사회 초년생들이나 이렇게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 저렴하게 찾아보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이런 건 또 짧아가지고 운전하기도 편하니까요. 1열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제가 지금 1열에 먼저 탑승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이 기아 스마트키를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스마트키 정말 이쁩니다. 근데 두 개 다 가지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동 일발로 깔끔하게 걸렸습니다. 크게 걱정되지 않는 부분은 78,000km 밖에 달리지 않았기 때문에 신차 보증 다 남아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전체적인 컨디션도 요 정도 차량에 맞는 깔끔한 컨디션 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실키로수는 78,074km, 진짜 딱 78,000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오토 라이트 물론 가져가실 수 있고요. 스티어링 휠 컨디션도 네, 요쪽에만 진짜 작은 사용감, 근데 사용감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 왼쪽 보게 되면 차선 이탈 보조 기능이랑 오토 스탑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부터 말씀을 드리면 룸미러밖에 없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요즘엔 하이패스 카드 여기다 꽂으시면 됩니다. 하이패스 단말기가 천장 쪽에 부착이 되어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래쪽에 그러니까 룸미러밖에 없겠죠. 블랙박스 잘 작동하고 있고요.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네요. 지금 봤을 때 이 정품 인포메이션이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셔야 돼요. 전부 다 사용 가능하십니다. 뭐 전화, 운행 정보, 차량에 관련된 것들 전부 다 조정이 가능한데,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건 폰 프로젝션 기능이 정품 인포메이션에 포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핸드폰 연결하시게 되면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가볍게 사용하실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이 굳이 필요가 없는 거죠. 이렇게 요즘은 정품 인포메이션만 들어가 있는 차량도 출고가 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공조기는 수동 공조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은 제가 테스트 해봤는데 시원한 바람이 그냥 즉각적으로 잘 나오더라고요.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아래쪽에 넓은 수납 공간, 12V 시거잭에 USB 단자, 드라이브 모드 변경은 이쪽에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예요. 프레스티지 등급 가져가시면서 통풍 시트까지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기능에 감지기가 전후방으로 들어가 있었잖아요. 전후방 감지기까지 다 가져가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2구 컵홀더 공간, 전체적인 컨디션 깔끔합니다. 커다랗게 여기 뭐가 찢겼네요, 여기 뭐가 하자가 있네요, 이렇게 말씀드릴 부분은 없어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말씀드렸지만 셀토스 차량 1,500만원, 1,600만원대에도 이런 키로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트렌디 등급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깡통으로 말이죠. 근데 이건 프레스티지 등급이라 전후방 감지기, 통풍 시트, 정품 인포메이션 다 가지고도 최저가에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제가 지금 바로 옆에 서 있는데 엔진 소리마저도 너무 조용한 차량이고요. 크게 말씀드릴 부분은 없어요. 제가 비교를 전부 다 끝내놓은 차량이고 검수를 끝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에 관해서 말씀드릴 부분이 아니라 가격적인 부분으로 설명을 드려야겠죠. 프레스티지 등급 기준 78,000km 기준 제조사 보증이 다 남아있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우측 하단에 정리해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